자, 다음이 완전제곱식이 되도록 하는 m값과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판별식 d가 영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엠 마이너스 일이죠. 엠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사, a가 구, c가 사분의 일. 이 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사 약분되고 마이너스 구를 이항하면 이제 구가 돼야겠죠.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구. 구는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 엠 마이너스 일이 삼이 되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됩니다. 그럼 m이 사가 되던지 아니면 마이너스 이가 돼야겠죠. 그래서 일단 두 개가 나왔고, 두 번째 식도 완전 제곱식이 되라. 그럼 두 번째 식에서도 판별식이 영이 돼야겠죠. 판별식 d는 b제곱 십분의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a 이십오분의 일 곱하기 n, 이 값이 영이 돼야 됩니다. 십분의 일의 제곱이 백분의 일이니까 그냥 백을 곱하면 일 빼기 여기다 백 곱하면 사가 남죠. 그래서 십육 엔이 되고 n은 십육분의 일이 됩니다. 문제에서 엠엔은 양수라고 했으므로 n이 양수가 나왔기 때문에 m도 양수가 나와야겠죠. 물어본 값은 사 엠엔, 사 곱하기 m 곱하기 n, 약분이 다 되면서 일이 됩니다. 넓이가 이 식인 직사각형의 가로 길이가 이거일 때, 자, 그럼 이게 가로 길이면 세로 길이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 식을 인수분해 해주면 가로 곱하기 세로 나올 텐데 세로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수분해 해줄 건데 내림차순을 정리해보면 a제곱 더하기 a가 삼 에이비 a가 있죠. a로 묶어주면 삼 비 더하기 일 에이 더하기 이 비제곱 이 비, 이 비로 묶어주면 이 비랑 b 더하기 일이 됩니다.
이비와 이비 더하기 일 더했을 때 삼 비 더하기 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로 인수분해 되는 거죠. 그래서 a 더하기 이비와 a 더하기 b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 되는 겁니다. 이때 이게 가로 길이였기 때문에 a 더하기 이비가 이제 세로 길이가 되겠죠. 이때 직사각형 둘레 길이는 가로 더하기 세로를 두 배 한 거기 때문에 이 식을 두 개를 더하고 두 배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더해보면 이에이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일에 두 배 하게 되면 사 에이 더하기 육 비 더하기 이가 되겠죠. 자, 이 차 방정식의 한 근이 x가 일일 때 방정식에서 근이라 함은 대입했을 때 영이 되는 값을 얘기하죠. 그래서 일을 대입해 보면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분배 법칙 a제곱 마이너스 a는 영 더해서 내림차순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 완전 제곱식이 되죠. 따라서 a는 일이 됩니다. 그럼 a가 일이면 이 이 차 방정식이 x제곱 마이너스 x, a가 일이었기 때문에 일, 일, 요 영이죠. 그래서 는 영. 인수분해 해보면 x를 묶어서 x 마이너스 일은 영. 그래서 x값은 영과 일이 있는데 한 근이 일이었기 때문에 나머지 한 근은 영이 됩니다. 자, 좌표 평면에서 점, 이거를 지나는 직선, 지나는 직선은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겠죠. 이거 대입을 해주면 m, x 자리에 엠 마이너스 일, y 자리에 마이너스 일, 이 값은 일. 전개해주면 m제곱 마이너스 m, 일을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인수분해 이 곱하기 일인데 마이너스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가 되고 엠 마이너스 이, m 플러스 일은 영이 돼서 m의 값은 이 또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 m이 양수라고 했으므로 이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m이 이면 직선은 이엑스 플러스 y는 일이 되겠죠. 다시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y절편, y절편이 일이면서 마이너스 이, 기울기가 음수죠. 그래서 직선이 이렇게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럼 이런 직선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중에서 삼 사분면을 지나가지 않죠. 지나가지 않는 사분면은 삼 사분면이 됩니다. 그래서 a가 삼이고 기울기 m은 이였기 때문에 a 더하기 m은 삼 더하기 이, 그래서 오가 되죠.
자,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완전제곱식 꼴로 나타낼 때, 완전제곱식 꼴로 나타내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여기에 막 이를 곱하거나 이러면 안 되죠. 있는 이 상태로 완전제곱식으로 바꿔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요때 요 가운데의 계수의 절반, 절반이라는 거는 이분의 일 곱해야겠죠. 이분의 일 곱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삼인데 이거의 제곱인 십육분의 구가 있어야 됩니다. 십육분의 구를 더해주고 다시 십육분의 구를 빼주고 원래 마이너스 일이 있었죠. 그럼 이렇게 세 개의 식이 완전 제곱식이 됩니다. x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죠. 사분의 삼의 전체 제곱은 더하면 십육분의 이십오, 이항에서 십육분의 이십오. 이렇게 바꾸라는 얘기고, m이 마이너스 사분의 삼, n이 십육분의 이십오. 이때 m 더하기 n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과 십육분의 이십오를 더하라는 얘기고, 통분해서 사는 십육분의 십이가 되죠. 그럼 십육분의 마이너스 십이이기 때문에 십삼이 됩니다. 이차 방정식 오분의 일도 있고 영 점 삼도 있고 영 점 일도 있고 는 영이기 때문에 양변에 십을 곱해줘도 상관이 없겠죠. 양변에 십을 곱하면 십 곱해서 약분돼서 이 엑스 제곱, 십 곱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됩니다. 이 식은 이제 인수분해가 안 되죠. 이 곱하기 일인데 뒤에가 일, 일이어서 한쪽에 마이너스 붙어야 되는데 이제 마이너스 하면 안 나오죠. 그래서 재빨리 근의 공식에 대입합니다. 근의 공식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그럼 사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이 됩니다. 이때 양수인 것을 a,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중에 양수인 거는 플러스겠죠. 이 값이 n보다 크고 n 더하기 일보다 작다. n보다 크고 n 더하기 일보다 작다. 이때 정수 n의 값은, 자, 그럼 이 값을 대충 유추해야 되는데 루트 십칠, 루트 십칠은 루트 십육보다는 크고 루트 이십오보다는 작죠. 십육이 사고 이십오가 오인데 사와 오 사이에 있는 사 점 얼마 얼마쯤 되는 숫자입니다. 사 점 얼마 얼마쯤 되는 숫자에 삼을 더하면 칠 점 얼마 얼마 정도 되겠죠. 근데 사분의 팔이 좀 안 되기 때문에 이보다는 작고 사분의 사보다는 크기 때문에 일보다는 크죠. 그러니까 일과 이 사이에 있는 숫자가 됩니다. 따라서 얘는 일이 되는 거죠.
지면으로부터 십이 미터 높이의 건물 옥상에서 수직으로 쏘아 올린 물로켓의 X초 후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이거라고 한다. 쏘아 올린 물로켓이 처음으로 지상으로부터 높이가 오십이인 지점, 높이가 오십이, 높이가 이거라고 했는데 높이가 오십이가 되는 지점, 그럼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삼십 엑스 더하기 십이가 오십이가 언제 되는지 찾는 겁니다. 자, 오른쪽으로 이항, 마이너스 오 엑스 제곱 이항하면 플러스 오 엑스 제곱, 삼십 엑스 이항하면 마이너스 삼십 엑스, 십이를 이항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면서 빼서 사십이 되죠. 오로 나눌 수 있으니까 오로 나눠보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팔 인수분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x는 이 또는 사가 됩니다. 문제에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몇 초 후인가? 그럼 이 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십이 미터인 순간이 처음에 쏘아 올렸을 때 이 초 만에 오십이 미터를 통과했다가 다시 떨어지겠죠. 떨어질 때 사 초 만에 다시 오십이 미터 지점을 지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되는 거는 이 초라고 해야겠죠. 둘레의 길이가 십 엑스 마이너스 사고 넓이가 오 엑스 제곱 십팔 엑스 더하기 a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 이 삼각형의 내접원의 반지름이 x 더하기 k일 때 a 더하기 k 값은, 자, 삼각형에 내접원이 있다면 이 삼각형의 넓이 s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둘레, 둘레는 십 엑스 마이너스 사, 내접원의 반지름은 x 플러스 k, 이 값이 넓이, 넓이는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십팔 엑스 플러스 a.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뭐 a랑 k 값이 나오겠죠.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을 요 안에 곱해주면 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그리고 x 플러스 k가 있는데 이 식을 전개해서 오 엑스 제곱 오 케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가 돼야겠죠. 오 케이 마이너스 이, 오 케이 마이너스 이가 십팔이 돼야 됩니다. 그럼 오 케이가 이십이 돼야 되기 때문에 k 값은 이제 사가 되는 거죠. 그럼 k 값이 사면 마이너스 팔, a 값은 마이너스 팔이 돼야 됩니다. 따라서 a 더하기 k, a와 k를 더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죠.
자, 자연수 x에 대해서 이거의 값이 소수가 되도록 하는, 자, 소수라는 거는 자기 자신과 일만 약수로 갖는 수를 소수라고 하죠. 예를 들어서 뭐 이, 삼, 오, 칠 같은 숫자들, 자기 자신과 일만 약수로 갖는 거. 그럼 이 식이 인수분해 됩니다. 십일 곱하기 오, 마이너스 육인 걸 봐서는 십일에 부호가 있었겠죠. 인수분해 해보면 x 마이너스 십일과 x 플러스 오가 되는데 이 두 개의 인수를 가지면 안 되고 이 두 개 중에서 반드시 하나가 일이어야 되죠. 일. 그래서 요 앞에 숫자가 일이면 x가 십이. 그럼 x가 십이면 여기 일이 되고 여기 십칠이 되기 때문에 소수값은 이제 십칠이 되는 겁니다. 근데 뒤에가 일이 됐다. 그럼 뒤에가 일이 되면 x가 이제 마이너스 사가 되고 x가 마이너스 사면 이 마이너스 십오가 되기 때문에 안 되겠죠. x의 값은 십이가 되고 이때 소수값은 십칠이 됩니다. 십이와 십칠을 더하면 이제 이십구가 되는 거죠. 자, 한 변의 길이가 십육 미터인 이 변의 길이가 십육 미터. 정사각형 모양의 공간을 그림과 같이 나누어 사용하려고 한다. 사무실, 회의실, 다목적실은 정사각형. 이 세 개는 정사각형. 그럼 사무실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놓는다면 여기가 A가 되고 여기도 이제 A가 되겠죠. 그다음 회의실을 한 변의 B로 놓는다면 A 더하기 B는 십육이 됩니다. 그럼 여기도 B가 돼야겠죠? 왜냐하면 이쪽 변의 길이도 십육이기 때문에. 그래야지 A 더하기 B는 십육, A 더하기 B는 십육이 되겠죠. 화장실과 현관의 넓이를 합하면, 화장실과 현관의 넓이를 합하면 여기가 삼십이일 때, 이때 휴식 공간의 넓이는, 자, 여기도 B고 그 다음에 여기가 B였기 때문에 여기도 B죠. B. 그러면 이 현관과 화장실에서 전체는 십육인데 여기 B만큼 빠졌고 여기도 B만큼 빠졌기 때문에 이 가로 길이는 십육 마이너스 이 비가 됩니다. 그리고 세로의 길이는 B죠. 십육 마이너스 이 비 곱하기 B는 삼십이가 돼야 됩니다. 전개해보면 마이너스 이 비 제곱 더하기 십육 비는 삼십이, 오른쪽 이항 이 비 제곱 마이너스 십육 비 더하기 삼십이는 영, 이로 나누면 비제곱 마이너스 팔 비 더하기 십육은 영이 되면서 완전제곱식 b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 됩니다. 따라서 b는 이제 사가 되는 거죠. 그럼 b가 사면 여기 길이가 사가 되고 여기 길이가 또 사면은 전체가 십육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십이가 되죠.
그래서 휴식 공간의 넓이는 가로가 사, 세로가 십이이기 때문에 넓이는 사십팔이 됩니다. 자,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의 해가 모두 유리수가 되도록 하는, 여기서 완전 제곱식으로 바꿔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이 절반, 절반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데 제곱하면 사분의 일, 다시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리고 a 마이너스 일은 영이죠. 그럼 여기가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완전 제곱식이 되면서 a 마이너스 더해서 사분의 오, 이항하면 사분의 오 마이너스 a. 양변 루트 씌우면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오 마이너스 a. 이분의 일 이항하면 x, 그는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사분의 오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이때 이 루트가 없으면, 루트가 없으면 유리수 근을 갖는 거죠. 루트가 완전히 영이 돼서 없어지든지 아니면 제곱식이 돼서 루트를 벗으면 되죠. 그래서 일단 영이 되는 값은 사분의 오가 있습니다. 또한 사분의 오보다 작은 제곱수인 일, 일이 되려면 a가 사분의 일, a가 사분의 일이면 루트 안에서 일이 되기 때문에 루트를 벗고 일이 되겠죠. 또 분모가 사이기 때문에 사분의 일이 돼도 루트를 벗습니다. 그럼 사분의 일이 되려면 사분의 오에서 일을 빼야겠죠. a가 일이 되면 루트 사분의 일이 되고 이분의 일로 루트를 벗을 수 있기 때문에 얘도 유리수가 되는 건데, 이걸 생각하기가 좀 쉽지 않았겠죠? 근데 이걸 생각하지 못했을 때는 사분의 오와 사분의 일 더했을 때 사분의 육, 이분의 삼이 돼야 되는데 다행히도 이분의 삼이 보기가 없었죠. 그래서 더 있다고 생각을 했었어야 되고, 분모가 사인 거는 루트를 벗기 때문에 또 루트를 벗을 수 있는 숫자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한 번 더 해봤어야 됩니다. x절편이 삼분의 칠이고 y절편이 칠인 직선. 그럼 두 점이 나와있기 때문에 직선의 방정식 세워줘야겠죠. 여기가 삼분의 칠 영이고 여긴 영 콤마 칠이기 때문에 자, x의 증가량 삼분의 칠 분의 y의 증가량 마이너스 칠. 그럼 칠분의 마이너스 이십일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이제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삼이었고 y절편이 칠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써주면 직선의 방정식이 완성이 됐죠. 한 점 A에서, 요 점 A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 C라고 하자. 이때 이 넓이가 이다. 넓이가 이인데 A좌표가 m, n. 근데 직선 방정식을 찾아놨기 때문에 이게 A점은 m, n이라기보다는 m, n을 대입해서 마이너스 삼 엠 더하기 칠이 되죠.
그럼 이 삼각형에서 밑변, 밑변은 요 길이, 요 길이는 y좌표 마이너스 삼 엠 더하기 칠 곱하기 높이, 높이는 x좌표 m이겠죠? 곱하기 이분의 일, 이게 넓이 이가 나야 됩니다. 전개해보면 이분의 일을 오른쪽 곱해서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삼 엠 제곱 더하기 칠 엠 오른쪽 이항 삼 엠 제곱 마이너스 칠 엠 더하기 사는 영, 인수분해 삼 곱하기 일, 사 곱하기 일 둘 다 마이너스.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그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맞죠? 그럼 n값은 삼분의 사 또는 일이 됩니다. 근데 물어본 거는 m이 아니라 n의 값이죠. n. 그럼 n의 값은 y 값이기 때문에 삼분의 사를 요식에 대입해서 삼분의 사를 대입하게 되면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사 더하기 칠은 삼, n은 처음에 삼이 나오고 m이 일이면, m이 일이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칠, 그러면 사가 나오죠. 그래서 모든 n의 값의 합은 칠이 됩니다.